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칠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봅니다. 아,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clears throat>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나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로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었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아멘. 아, 우리는 이제 창세기 이십칠 장까지 왔습니다. 새벽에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과의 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을 하고 그리고 창조의 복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몇 달째 새벽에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를 먼저 우리가 크게 두 가지 정도로다가 요약을 하고 그리고 말씀을 또 한 절 한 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인간은 완벽하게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어딘가 부족하게 태어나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지만은 인격적인 부분에서 또 우리의 양심적인 부분에서 온전하게 우리가 행동하고 온전하게 살아갈 수 없어요. 누군가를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은 사람끼리 만나서 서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 그래 꼭 주변에 사람이 있어야 돼요. 아니면 고립이 되는 거예요. 사람 인자도 서로를 의지하도록 그 한문에 보면은 이렇게 사람 인자에서 서로 등을 기대면서 서 있는 존재가 인간이다. 자, 그런데 이런 것 가지고도 우리가 부족함이나 연약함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는 자꾸 실수하고 넘어지는 존재이기 때문에 절대자가 필요해요. 올바로 변하지 않고 서 있는 그 무엇인가가 필요한데 그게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든지 모르든지 하나님을 알든지 모르든지 하나님이라고 하는 소리를 우리 존재 속에서 내뱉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무의식 속에 우리가 급하면은 하나님 이렇게 부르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든 게 인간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연약해서 실수하도록 만든 부분이 있어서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실수라고 하는 이 부분을 우리가 볼 거예요. 여러분, 실수에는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예를 든다면 내가 의도한 실수가 있습니다. 이건 어떤 나쁜 목적을 가지고 일부러 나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올바른 길로 똑바로 가야 되는데 이 과정을 돌아서 결과만 얻으려고 하는 이런 나쁜 의도된 실수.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도 모르게 하는 실수들이 있단 말입니다. 오늘 여기에 나오는 실수는 의도된 실수, 나쁜 목적을 가지고 하는 실수, 이렇게 우리가 하나를 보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른은 어른의 행동을 해야 돼요. 어른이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인생을 오래 사시면서 앞서간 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앞서간 이들은 그 뒤에 발자국을 후배들이, 자녀들이 보면서 따라가요. 그러므로 나의 발자국도 삐뚤삐뚤하게 걷지 마라 라고 어른들이 말씀을 해주고 있거든요. 왜? 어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른은 자기가 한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갖습니다. 그런데 왜 이 말씀을 제가 드리느냐 하면은 어른의 실수 하나 때문에 민족이 갈려요. 그리고 원수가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형제가 에서가 있고 야곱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의 실수로 인해서 이 두 형제가 민족이 퍼지면서 결국에는 서로 원수가 됩니다. 이 야곱의 자손들이 이스라엘의 계보를 이룹니다. 그리고 광야를 건너려고 할 때 숨었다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에서 칼로 찌르고 그 길을 방해하는 에돔 족속이 바로 에서의 후손들이 됩니다. 그 결과가 굉장히 참담하게 나타나요. 오늘 우리들의 행동 하나가 십 년 후에, 오십 년 후에 우리 자손들에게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조심하면서 생활해야지만이 된다라고 하는 두 가지 초점으로 한번 말씀을 분석해 봅시다. 일 절로 가봅시다. <clears throat> 같이 읽을까요? 시작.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자, 저를 보시죠. 이렇게 지금 이삭이 아들을 불렀어요. 에서는 첫째 아들인데 아들을 부른 거는 실수가 아니에요. 아버지가 아들을 부르는데 그게 뭐가 잘못된 겁니까? 이건 당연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당연함 속에 이삭은 하나님의 뜻을 일부러 거부하려고 하는 의도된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주 잘못된 마음이죠. 왜냐하면 아들에게 내가 이제 죽을 때가 됐으니까 아버지로서의 권리가 뭐냐면은 가지고 있는 장자권, 축복을 에서를 통해서 흐르게 하려고 했습니다. 이제 에서가 이스라엘 민족의 수장이 되고 그 자손들이 이스라엘을 이루어가는 그런 계보로 만들려고 했었다. 아버지로서는 당연한 것 같아요. 큰아들이니까. 저희들 집안에도 보니까 저희 외할머니, 할머니 이렇게 계실 때 보면은 큰 집에 있는 장자를 귀하게 여기고 저희들 집에 있는 큰형님을 귀하게 여겨요. 아, 형제들이 저희들이 사남 이녀인데 저는 아, 셋째, 아, 육남매 중에서 넷째, 아들 중에서는 셋째. 그러니까 저는 별로 중요하게 보지 않더라고요. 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인 것 같아요. 아니 뭐 그때 제 생각에 그래요. 부모님들은 똑같겠지만은 새 옷 한 번 못 얻어 입었습니다. 아, 큰 형님이 입던 거 작은 형님이, 그리고 셋째인 제가 이런 형태로 이렇게 물려 입었습니다. 그 어른들의 사고방식은 뭐냐면은 장자, 장자, 큰아들, 이게 좀 우선시되는 것 같은, 이게 이스라엘의 사고나 우리들의 사고가 비슷합니다. 정서가 비슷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왜 이삭이 이게 실수냐라고 하면은 창세기 이십오 장과 이십, 이십오 장 이십이 절 이하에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이 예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쌍둥이가 날 때 하나님이 분명하게 들려주신 말씀이 있는데, 큰 자가, 큰 자는 에서입니다. 큰 자가 작은 자 뒤에 나오는 야곱 둘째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줘요. 이게 예언의 말씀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삭이 알고 있었습니다. 늘 마음에 걸렸어요. 어떻게 하든지 큰아들 장자로 축복의 계보가 이어지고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어지게끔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의도된 실수로 하나님의 뜻을 자기가 바꾸려고 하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삭이 자신의 계획을 아들에게 전달을 해줍니다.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사냥을 해서 잡아라, 별미를 만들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이런 축복을 해주마. 이를 자기 임의대로 변경하려고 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자기 임의대로 변경하려고 하는 이런 실수를 저질렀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 절로 우리가 가볼까요? 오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러 오고 들로 나가매. 자, 여기서 이제 부인인 리브가의 또 의도된 잘못된 행동, 실수가 나옵니다. 이야기를 들어요. 어쩌다 들은 것이 아니라 아마 늘 신경을 쓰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 집안이 편안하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이렇게 되다가는 아, 야, 이삭, 야곱에게 축복이 갈 수가 없겠구나 해서 작전을 꾸밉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속이고 그 다음에 아, 본인을 속이고 아들을 속이게 만드는, 아들도 나쁜 짓을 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자, 여러분, 이게 그러면 목사님 원래 아, 첫째가 둘째를 섬긴다, 성경에 그렇게 정해졌기 때문에 리브가는 그래도 좋은 일 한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이삭이 나쁘지 리브가는 원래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루려고, 왜냐하면 둘째가 가서 장자권의 기도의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올바로 한 것 아닙니까? 라고 우리가 궁금하게 생각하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그 과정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과정이 그렇게 속이면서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지만 돼요. 자기의 남편을 속이고 아들을 도구로 활용합니다. 그리고 형과 동생이 이것 때문에 평생 원수가 되고 두 민족이 몇십 년이 몇백 년이 흐른 다음에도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등을 찌르는, 앞길을 가로막는 이런 일이 일어나게끔 만든 행동이 여기 있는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둘째에게 이 모든 축복이 돌아간다, 이걸 알고는 있었습니다마는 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해서 속이면서까지 이런 과정을 이렇게 나쁘게 해서 결과를 얻어낸다 라고 하면은 그 결과에도 거기에 합당한 책임감이 따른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우리가 좀 아, 심각하게 봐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는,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는 반드시 공개성, 그리고 투명성, 진실성이 있어야 돼요. 공개, 투명, 진실해야 돼요. 속이면서 하면 안 돼요. 지금 리브가 그 부인이 이 행동을 하거든요. 은밀하게 하는 거예요. 속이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는 아무리 좋아도 여기에 나온 그 결과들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 일을 할 때도 우리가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공개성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숨어서 해야 될 일이 과연 몇 개가 될까요? 얼마나 있을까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불러서 따로 이야기하고, 우리 당회를 제가 운영하는데도 그 정해진 순서와 명분에 따라서 하지 않고 제 이야기를 좀 더 잘 들어주시는 분들이 있겠죠. 그분들 따로 불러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으니 내 말에 찬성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은 한 번, 두 번은 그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멀리 못 가요. 그래서 공개적으로 투명하게 진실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 일이 올바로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교회에서 일을 섬, 교회를 섬겨보니까 투명하게 안 할 부분이 없어요. 그리고 공개적으로 안 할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투명과 진실과 공개적으로다가 이야기하면 이해를 안 해줄 성도, 이해를 안 해줄 장로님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문제를 많이 가지고 있는 이런 상담을 하는 목사님들이 저에게 있습니다. 가끔 있습니다. 교회가 큰 문제가 일어나고 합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합니다. 목사님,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함이 목회자에게는 힘이 돼요. 그게 제가 어디 가서 무슨 돈을 훔쳐온 것도 아니고 뭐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고 이런 어떤 정말 절대적으로 잘못한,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벗어난 사회적인 그리고 법적인 어떤 책임을 물을 일이 아니거든요. 그냥 교회를 섬기다가 일어난 하나의 실수이거든요. 근데 그거 공개적으로 얘기하면 돼요. 투명하게 얘기하면요, 방법이 다 나옵니다. 그런데 이리 틀고 저리 틀고 이렇게 메꾸고 저렇게 빠져나가고 하려니까 이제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를 섬겨오면서 그래도 문제가 많지 않았던 것, 큰 문제가 거의 없었습니다. 이게 뭐였냐면은 제가 진실하게 공개하는 거예요. 이러이런 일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것을 하고 싶습니다. 교회를 이렇게 운영하고 싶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이해할 수 없는, 이해되지 않는 그런 장로님들이 생각이 있죠. 그래도 아, 목사님이 어떤 뜻이 있으니까, 아, 목사님이 나쁜 짓을 하지 않으니까 하면서 믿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이 오면은 솔직하게, 공개적으로, 진실하게 정면 돌파하는 게 저는 최고다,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빠졌다는 거예요. 은밀하게 일을 진행합니다. 속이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진실성도 이 안에는 없습니다. 왜? 속이는 거예요. 둘째 아들 변장을 하게 하고 털로 붙여라, 아, 큰아들처럼 꾸며라. 그리고 염소를 자기가 잡아서 고기를 내서 아버지 고기 좋아하니까 갖다 드려라. 그리고 네 목소리를, 아, 이렇게 김명서는 김명서의 목소리가 있는데 제가 어떻게 김병삼 목사님처럼 여러분 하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저는 제 목소리로 하는 거예요. 근데 목소리를 변조해서 아버지를 가서 속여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원래 야곱이 복을 받게끔 그 계보로 흐르게끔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 이삭이 이걸 틉니다. 왜냐하면 큰아들에게 주려고 해요. 리브가가 이것을 알고 작은 아들에게 복의 계보를 가게끔 만들려고 하는 건, 이것은 목적은 좋아요. 그런데 이루어지는 과정들이 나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 쫓겨나잖아요. 수십 년을 방황하고 떠돌이 생활하고 그 다음을 생각해 보세요. 가정이 편안했겠습니까? 이 일이 있고 나서 정말 가정이 풍비박산 났을 거예요. 큰아들은 엄마를 보면서 늘 분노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 이 부부 사이도 안 좋았을 것 같아요. 당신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아마 이분들의 가정의 말년이 이 어른들의 잘못된 행동 하나로 아들들도 가정도 다 어려워졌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우리는 실수하고 넘어지는 인간들입니다. 그걸 너무 그렇게 우리가 숨기려고 하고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실수하는 모습들을 드러내면은 하나님은 다 방법이 있으세요. 우리의 방법은 기껏해야 실수를 또 거짓말로 덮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연약하고 실수하는 존재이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가 빨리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나는 혼자서 완벽하게 살아갈 수 없는 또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는데 그분도 인간이에요. 그래서 그분도 잘못할 수 있고 잘못 가르쳐 줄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영원하신 하나님, 진리이신 하나님, 우리의 길을 올바로 인도하시는 등대 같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 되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른들은 어른들의 역할이 있어서 우리가 올바로 지시해 줘야 돼요. 가르쳐 줘야 돼요. 잘못 우리가 행동하면은 그 여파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도록 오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교회에 영적으로 보면 어른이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만약에 잘못된 가르침을, 잘못된 방향을 우리 공동체에게 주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올바른 방향이라 할지라도 이 방법을 아주 나쁘게 수단을 이루었다라고 보세요. 결과는 이루었지만 우리는 이 과정을 지나면서 수도 없는 분쟁과 싸움이 일어났을 거예요. 행복하지 않은 신앙생활이 됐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잘 보면서 우리 언행심사 조심해야 돼요. 책임감이 따라요. 이걸로 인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행복해질 수도 있고 불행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 염두에 두시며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김병삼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 거저 나온 것이 아니라 그만한 어려움과 고난을 거치면서 진실된 말씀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교회에 가야 될 방향성과 어쩌면 그렇게 잘 맞는지요. 하나님, 이제 그 말씀이 내 말씀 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전환되고 영적으로 성숙되는, 그리고 토대가 되는 놀라운 시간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지막 집회 시간입니다. 우리가 더 기도하고 더 많이 알려서 한 명이라도 더 이 귀한 말씀을 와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행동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가슴에 담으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